리그에서 잘해서 동료들에게 대리만족이라도 시켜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스타리그에서 웅진 김명운, 웅진 김명운, 웅진 김명운.
에이스가.
예, 이렇게 해야 웅진이 힘을 받는 거예요.
네.
예.
김명운 선수의 진영입니다. 말씀드려봐 김택용이 이기면 2승 찍고 8강 가는 상위권 재경기는 확보, 동시에 진영 탈락입니다. 김명운 선수 3승 찍고, 그렇죠? 그러면 <laughs> 선수 지금 뭐 3승 충분히 찍을 수 있습니다.
용준동에서 나왔나봐요. 일단은 구오버풀, 더블 X 상대로 가장 많이 플레이를 하는 빌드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아, 그럼요.
짓고 뭐 바로 넥서스를 들어갈 수 있는 거리가 멀다는 점 때문에 그렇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겠고요.
앞마당 기본적으로 귀찮게 합니다. 이게 김택용의 시작이에요. 김택용의 최근 뭐 4연승, 5연승, 6연승의 시작. 이렇게 처음부터 뭔가 합니다. 그렇죠.
야,
pylon까지 꽂아버려요.
예, 예, 앞마당을 늦추는 플레이. 뭐, 이렇게 되면은 그냥, 혹시 예, 예. 아, 뭐, 그건 아니고, 정찰 간,
쪽에 hatchery를 하나 더 과감하게 필 수가 있는 거고요.
예, 예.
예.
뭐 3개 맞춰가는데 견제 받을 것 같으면 바로 그냥 포기합니다. 그리고 1시나 7시 가져간 선수는 뭐 숫자를 봤으니까요.
전에, 예, 저글링들이 본진으로 쑥 난입을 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어우, 예. 바로 반대 저글링이라도 저게
그렇죠, 예. 정말 장난 아니게 어렵습니다.
네.
예.
면 최고의 아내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스타리그 probe는 쫓아냈고요.
예, 바로 유무 쪽에 돈 안 써도 되고요.
예, 그리고 이제 그 pylon을 상대방 앞마당 위치에다가 지음으로 해서 김명운 선수가 두 번째 멀티 지역에다가 먼저 hatchery를 펴고 출발하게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게 이제 아주 직접적으로는 해당되지 않는 이런 성과도 있는 거예요. 앞마당이 먼저 터졌으면 본진에 있는 드론을 앞마당으로 배분을 하죠.
그렇죠.
예, 근데 멀기 때문에 그렇게 플레이를 안 해서 아주 크진 않습니다만 어쨌건 저그의 미네랄 채취에 영향을 좀 준 거란 말이에요.
예, 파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적어도.
네, 그러면서 Citadel Ward까지 가고 있어요. 김택용. 팀 내 에이스인 건 당연하고요.
김택용 선수에게 2대1로 앞서 있는 선수이기도 하고, 근데 김택용의 첫 일꾼이 이렇게 오래 살아남고, 예, 김택용이 별다른 그 압박, 뭐 견제 이런 거 하나도 안 당한 가운데, 예, 소위 말하는 corsair dark 이렇게 하고 거의 안 지거든요.
예, 그렇죠. 예, 거기에다가 이 overlord 잡고 뭐 이런 식의 어떤 그 출발이 된다면 뭐 가장 좋을 수 있겠는데요.
야, 여기서 야, <laughs> 또
예, 야, 저 엄청난 반응 보.
할 수가 있거든요.
옵니까? 테크는 거의 준비되거든요.
이제 나오겠죠.
아, 찍혔어, 이제 찍습니다.
예. 근데 어쨌거나 다크에 한 번만이라도 휘둘리면 안 되는 거예요, 김명운 선수.
아, 그럼요. 정직으로 게이트 늘립니다.
예, 뭐 이 정도 됐으면은 뭐 다크템플러가 어떻게, 예, 가가지고 견제 활동 참 성공해주고 이러면은 진짜, 예, 더할 나위 없겠습니다만, 이쯤 갔으면은 김택용 입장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고 한 덩어리 만들어서 힘싸움을 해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 겁니다.
네.
대비 잘해주고 있네. 혹시나 모르는 본진으로의 난입 뭐 이런 거 다 신경 쓰면서 overlord 다 띄워놨고요.
그냥 무턱대고 들어가진 않겠죠?
왜 이렇게 해놓고 영무타를 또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예, 역시. 네, 역시 다크템플러로 무리해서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다템을 거의 안 뽑았잖아요. 하나 거의 이제 뽑은 이런 상황인데 그것을 의식한 나머지 김명운 선수가 사실은 굉장히 수비적으로 꼼짝 못하고 있는 이런 상태거든요. 이렇게만 돼도 프로토스는 아주 성공적인 거예요. 근데 예, 물론 뭐 김명운 선수랑 해서 예, 뭔가 지금
네. 예.
예.
그래도 지금 괜찮은 게요. 예, 옵저버가 늦을 수밖에 없는 시스템을 선택을 해버렸기 때문에 결국 김명운 선수 급할 거 없이 추가 확장에 대한 부분만, 예, 시간을 늦춰도 지금 저그가 나쁜 상황은 아니거든요.
네. corsair들은 슬슬 overlord 찾아다니고 있고요.
네.
저그의 어떤 지상병력의 움직임을 corsair가 도망가면서 체크를 딱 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그가 도착할 타이밍쯤 해갖고 일단 언덕을 딱 잡아놔요. 그래서 시야 확보 안 된 저그의 유닛들이 올라오면서 몇 대 맞고 빠지게 만드는 아주 소소한 이득이라도 김택용 선수는 챙기거든요.
예. 아, 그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쉽게 가져가는 거거든요. 이거 러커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예. 예, 다템 하나 딱 뽑아서 그 다템으로 드론 썬 것도 없어요. 썬 거 없지만 그 다템 보여주고 빠지고 살짝살짝 움직이고 이러면서 추가 멀티 하나를 거저먹는다는 거죠. 그리고 예, 이 맵에서도 그렇지만 다른 맵도 마찬가지입니다만 특히 이 맵에서 예, 두 번째 가스 멀티를 먹느냐, 토스가 먹느냐 못 먹느냐, 얼만큼 쉽게 먹느냐가 승부에 거의 직결됩니다.
예. 그래도 저그 입장에서도 그런 생각하지만 토스도 마찬가지라는 거고요. 그 드랍의 여지가 생길 수 있는지, 예, 빈틈은 있는지 한번
네.
예.
파악한 거고요.
그래도 corsair를 잃으면 안 됩니다. corsair를 잃으면.
예, 드랍이 용이해지죠. 이거 이러면 있을 수밖에 없는 거고, 그 빈틈을 드랍을 통해서
네.
그러니까 예, 오히려 그 전진 배치를 시켜가지고 어?
이거 하이템플러, 예, 이거,
자, 퀸.
퀸 4기?
예,
5기.
아, 6,
이거는 지금 하이템플러를 그냥 브루들링으로 잡아낼 수도 있기 때문에 psionic storm을 무력화시킬 수 있다면 꽤나 크죠.
네. 네, corsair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일반에 바로 무슨 뭐 퀸자 그런 건 안 되거든요.
예.
근데
야, 진짜 요즘 그 김명운 선수가 퀸 하면 김명운
네.
예,
아, 그럼요.
아닙니까, 요즘? 예.
왜냐하면
여기서 옵저버 잡고.
테란 상대로 더블 command도 하고요, 막.
네.
high templar만 무력화시키면 병력 자체, 순수 병력은 저그가 압도적이죠, 당연히. infest 테란을 쓸 때도 이제 퀸을 잘 이용하더니,
이번에는 쓸 수 있습니다. 이번 압박에는 불안해서는 쓸 수 있거든요.
예, 지금, 예, 한 번에 써가지고 이 병력 다 싸먹어야 돼요.
퀸을요. 더 참습니까, 퀸? 네.
그러면 저그가 좋은 상황 만들 수 있거든요. 아직 기다리나요, 지금?
네. 그래도 병력이 다 없어진 다음에 아이템으로 잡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예. 예, 거기다 ensnare 발업 zealot이 진짜 극심히 약화됩니다.
네.
예.
예, 근데 지금 문제는요, 빨리 써가지고 이 한방 병력을 순식간에 사라지게 만들어야 추가적인 생산 속도가 저그가 압도적이지 않습니까? 그동안에 12시라든가 추가 멀티 미는 거거든요.
예, 그 이제 한 타이밍 노리고 있는 거야. 기다리고 있는 거야, 김명운 선수는. 들키지 않고 잘 숨겨놨다는 겁니다.
그렇죠.
예, 요거 들키면은 김택용 선수 정도의 센스면은 다크아콘을 만들거든요.
네.
예.
예.
근데 김택용은 이제 12시 가져가고요. 이에만
아, 이제 부대 정했고요.
예, 준비됐어요.
그냥 반대로 쪼개죠.
예, 부대 정했고,
그냥 반대로 오른쪽 1타 2타.
브루드링!
아, 하이템플러 사이릭스 못 썼어요.
네, 3타 4타. 그냥 죽여졌어요. 그냥 죽여졌어요.
스톰 한 방 썼습니다, 지금!
근데 문제는요, 쓰고만 말면 안 됩니다. 썼으니까 저번을 다 잡아먹어야 돼요.
네.
그렇죠?
야, 앞뒤 포위, 앞뒤 포위, 앞뒤 포위.
테러를 막고 있어요. 테러를.
야, 김명운!
와, 김명운!
김택용 앞으로 나가야 돼. 김택용 앞으로 나가야 돼. 앞뒤 막혔어요.
와, 전술적으로 지금 상황이 좋긴 했는데, 그렇죠?
네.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 김택용 선수 뒤는 못 나가요.
도망갈 곳이 없어요.
아, 저글링을 싸잡혔습니다.
야, 이거 기가 막힌 전술인데요.
네, 순식간에 유닛 카운트가 지금은 3, 40이 떨어졌고요.
다 잡아냈어요, 이거.
네. 다음 병력 만들 수 있습니까? 생산 속도가 떨어지는 프로토스가요. 이런 병력 또 만들 수 있습니까?
이거 빨리 정리하고 12시, 11시 추가적으로 연달아서.
김택용이 놀라죠, 지금요. 퀸 때문에 하이템플러 4개가 죽었는데요.
야. 예, 어린 황자 김명운.
아싸리스도 한 번 쓰고.
퀸은 여왕 아닐까, 여왕. 예.
이거 어떡합니까, 하이템플러.
네.
예.
하이템플러 또 겁나요? 퀸 그대로 살아있거든요.
마나를 충분히 모아놨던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 여기서
그래서
하이템플러를
이 브루드링 더 들어가면.
야, 이거,
뭐하러 뮤탈로 잡습니까? 퀸이면 한 방에 끝나는데.
야, 이거 이렇게까지 진화하면은 다크아콘 안 쓰면 안 되겠는데요.
네.
피드백 쓰고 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거세어로 죽는 아야는 있더라도 그냥 밀어버리는 거예요.
예. 또 들어갔어요.
예, 이런
반으로 쪼개지고 있어요. 뜨고 죽어야죠.
요요요.
퀸을, 예,
하이템플러 죽어요. 죽으면
아, mana가 없었던 모양인데요.
퀸을 썼기 때문에 그 효과를 경기를 잡아내기
예.
네.
위해선 이 바로 12시에 11시 미는 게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예. 예. 게다가 깜짝 놀라거든요.
네.
예.
저 어쩔 수 없이 지금 사템이 나와서
예, 김택용 선수가 이제 저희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토스가 이보다 더, 예, 좋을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 아, 역시, 예.
나왔어요, 다크아콘!
나오자마자 죽으면 안 되죠. 일단 한번 버텨야 되거든요.
아,
예.
버티기도 지금 벅찬 김택용이에요.
예, 어쩌면 그랬기 때문에 김택용 선수가 물량이,
예.
확장기지 수를 보면 반반 싸움입니다. 오히려 활성화는 더 나은 것 같아요, 김택용이요.
아, 예. 역시 김택용 최고의 프로토스답게 쉽게 무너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 분명 상처를 입었습니다.
그렇죠. 예.
중상을 입었지 치명상은 아니에요.
예.
치유가 됩니다.
아, 특히나 저 아콘에다가 지금 parasite를 걸어놨는데, 뭐 테란한테 parasite 걸면은 뭐 Restoration medic 개발해갖고 치유할 수 있지만, 프로토스는 저거 꼼짝없이 시야 제공해야 되는 거거든요.
<laughs>
그렇다고 그냥 죽이자니 아콘도 아깝잖아요.
Psionic Storm을!
예.
김명운도 잘 싸워야 됩니다. 병력 숫자는 많잖아요, 김명운.
퀸 어디 갔죠, 퀸?
아, 예, 퀸이 또 이제 그래도 이 마나 제한이 있기 때문에, 예, 브루드링 mana를 많이 먹죠.
예. 아, 근데 지금 이 판단이 썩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김명운 선수. 예, 지금 중요한 거는요, 저런, 예, 물론 퀸의 활용을 통해서 아주 인상적인 경기 양상을 펼치긴 했습니다만, 이걸로 경기를 끝내는 게 아니라면은 이 압박만은 의미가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요 자리에서 더 전진해서 앞마당을 깨야 돼요.
예. 예, 요
앞마당까지 가야 됩니다. 아니면 12시 11시 모여.
경기를 끝내야 돼요.
퀸들은 아까 본진으로 도망 들어간, 그렇죠, templar 노리는
이거!
네, 김명운의 안턴이 빨라요.
거고요. 브루드링 대박.
김명운의 안턴이 빨라요. 여기서 앞마당 밀어야 돼요. 앞마당.
아, 사비스 못 썼어요.
야, templar 이렇게 무력화되면, 예, 다크아콘 와가지고 피드백 걸어도 이제는 mana가 얼마 안 남았어요, 퀸들이.
네.
야, 이게
김태희 유닛 카운트가 갑자기 50이
예, 안 죽잖아요, 지금 피드백 하나 가봤군요.
하나 걸었어요.
예.
막 뭉쳐놓고 때려야 되는데 앞마당
근데,
예,
깨.
아!
축을 다리 하나를 그대로 꺾어버릴 수 있을, 완전히 무너뜨릴 수 있는 비장의 카드 퀸으로.
네.
아, 김명운, 예. 야.